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파제스네입니다.
파파제스네입니다.
하하하.
<laughs> 네, 여기는 처음 보시는 풍경이실 거예요. 한번 쭉 돌아볼까요? 삐삐삐리삐리.
띠디디디디. 와우. 오, 진짜 멋있다.
이 멋진 산세가 있는 바로 이곳은 이제 저희가 이사 오게 될
저희의 새 집입니다.
<laughs> 파랑파랑한 이 집이 이제 저희가 새로 살게 될 집이에요. 로라네 하우스가 되겠죠?
오, 예.
네, 충남 보령에 위치한 저희의 시골집, 아직 리모델링 하기 전인데 저희 시골집을 있는 그대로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번 가보시죠.
Go go go!
아, 일단 우리도 귀여워.
야, 키, 키, 키. 예.
저도 이 집을 처음 문 따고 들어가요.
키예요, 키. 야, 처음 열어보네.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laughs> 아, 잠깐, 이거. 됐다, 됐다.
어떻게 들어가요?
아, 밀어, 밀어.
아, 들어오시죠.
아, 머리.
<laughs>
아, 여기 맞아. 머리 맨날 부딪혀.
맞아요. 저희가 한 2달 동안 진짜 열심히 발품 팔아서 충남 보령에 이렇게 시골집을 마련했어요. 이렇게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가 이렇게 저희가 살게 될 본체입니다. 짜라잔! 그리고 여기는 아궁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고 먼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이렇게 생긴 창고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 둘. 근데 여기 또 나무문으로 된 또 창고.
또 창고.
창고 박사. 예상하신 것보다 훨씬 더 시골집이죠?
<laughs>
문도 이렇게 잠기지 않기 때문에
드라이버. 도라이바로 이렇게 딱.
도라이바로.
응.
자, 여기가 이제 포인트인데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옥상이라고 하면 별건 없지만 그래도 한번 보시겠어요?
가볼까요?
따라오세요.
일단.
머리 조심하세요. 여기 다 낮기 때문에.
여기 우리 rooftop.
이렇게 옥상이 있습니다.
View가 좋아요. 전기집 view. 네.
거미줄 조심. 여기는 옛날에 광이 있었어요. 탄광.
창고.
탄광이 있어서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 옛날에 여기서 세를 들어 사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지금은 창고로 사용되던 곳입니다. 엄청 시원해요. 시원하고 여기도 창문. 이렇게 창문이 있고 옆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네.
여기가 부엌으로 사용되던 곳인데 저희가 이것도 별채로 저희가 다 리모델링을 들어갈 거예요. 손님분들 오시면 주무시라고. 자, 이제 드디어 본체로 가보시죠.
본체.
한번 쭉 둘러보시겠어요? 쭉 한 바퀴.
자, 이렇게 여기가 거실이고 주방, 안방, 작은 방.
타일만 봐도 이미 착시효과라 부엌이 가장 재밌거든요. 되게 깔끔하네요. 뭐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고,
옛날에, 아주 옛날에 화장실로 썼던 이쪽은 나도 처음 와봐.
여기는 여기도 뭐가 있어?
샤워실.
아, 있네?
옛날에 여기서 샤워를 했나봐, 여기서.
우와. 네, 저희가 이 시골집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보기에는 그냥 엄청 시골집이네 라고 하지만 저희가 이거를 정말 싹 뜯어 고칠 예정이에요. 어떻게 변할지 저희도 아직 모르지만 그 과정을 저희가 구독자분들께 정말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제 시작됩니다. 예.
Oh yeah! Oh yeah!
그러네.
그래서 지금 하려면은 보강 다 해.
일일 도우미.
그리고 여기 레일 달 거니까 상관없어요.
<laughs> 어허.
너무 힘들어.
뭐야, 페인트는 어때요?
짠! 저희의 집이 이렇게 재탄생했습니다. 짜라란! 우선 꽉 막힌 벽을 저희가 통창으로 뚫어서 카페처럼 저희 논과 밭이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창을 크게 내주었고요. 이쪽에는 커피숍처럼 저희가 음료를 누군가 내줄 수 있게 이렇게 오픈된 창으로 냈습니다. 들어오시죠. 들어오시면 또 느낌이 달라졌죠? 여기 유리창이 엄청 많았었는데 그거를 좀 정리정돈을 했달까요? 그리고 현관문을 이쪽으로 바꾸고 데크를 깔아서 아이가 좀 뛰어놀 수 있게 마당을 만들었어요. 물론 아직 공사가 전부 다 끝난 게 아닌데 이게 시골집이 하다 보니까 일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창고 부자였는데 그 창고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 원래 문이 있었는데 문이 하나로 바뀌었습니다. 들어오시면 짠! 이렇게 예쁜 공간이 되었어요. 라탄 소재의 조명과 이렇게 창밖으로는 논이 보일 수 있도록 저긴 두 개의 창고를 이어서 공방처럼 만들었다면 여기는 저희 친구들이나 손님들이 놀러 왔을 때 간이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여기서 이렇게 커피도 타서 이렇게 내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정말 많이 달라졌죠. 여기 뒤에 원래 보일러실로 이렇게 꽉 막혀있고 창고가 있었는데 저희 이제 옥상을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고 아직 색칠은 하지 않았지만 저희가 손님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안녕! 이렇게 한두 분 오셔가지고 주무시기 좋은 공간으로 탈바꿈을 했습니다.
대탄생.
자, 창고. 우리 창고
창고 5냐? 여기가? 창고가 5요.
따지면 여기는 이렇게 아주 멋진 욕실이 되었어요. 핑크핑크한 욕실로 꾸몄습니다.
네, 저희 안 본체는 지금 저희가 살고 있어서 집이 엉망이에요. 그래서 사진으로 저희가 부분 부분 치워서 <laughs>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띵! 띵! <laughs> 네, 본체까지 이렇게 저희가 리모델링을 아직 하고 있습니다. 뭐 공사는 끝났는데 사실 저희가 매일매일 어제도 새벽 2시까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아직 끝은 없고, 시골집이 원래 그렇대요. 계속 끝이 없대요. 일이 계속 생긴다고 해가지고 아마 계속 될 것 같지만 앞으로 또 어떻게 예쁘게 꾸며나갈지 여러분들도 그 이야기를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